재현아, 나 필라테스 선생님이 장요근이 짧다는데 장요근이 뭐야?
응? 일반적으로 장요근은 우리 요추랑 장골이랑 골반에 붙어있는 대요근이랑 장골근을 이제 합해서 얘기하는 용어인데, 이제 현대인들 같은 경우에는 좌식 생활을 많이 하니까 많이 굳어 있을 수밖에 없어. 그래서 흔히 근육이 약간 이렇게 붙어 있으니까 많이 굳으면 골반을 이렇게 앞쪽으로 당겨서 허리 쪽에 긴장을 주는 근육으로 유명하긴 해. 근데 이제 우리가 일상생활 하다 보면은 앉아 있어도 내가 이렇게 있지 않고 약간 이렇게 숙이거나 해서 고관절이 구십 도보다 더 굽혀지는 활동들이 많아. 그래서 의외로 스트레칭도 좋지만 강화하고 스트레칭을 같이 하는 게 훨씬 더 좋아.
그러면은 나 장요근을 강화할 수 있는 운동 좀 알려줄래?
그래서 너는 운동 잘하니까 오늘 내가 흔히 아는 이제 런지 동작을 해서 한쪽은 뭐 장요근을 강화하고 한쪽은 반대로 조금 스트레칭 되는 동작을 한번 보여줄게. 사실 뭐 밴드는 안 써도 되는데 조금 이렇게 등 같은 데를 조금 이완시키려고 내가 이걸 사용해서 동작을 한번 해볼게. 한쪽 발을 뭐 박스나 두꺼운 책 위에 올리고 보폭을 약간 벌려서 런지 자세를 만들어줘. 그리고 팔은 밴드를 잡고 앞으로 쭉 뻗어서 등 부위가 조금 이완되도록 할게. 그래서 앞발에, 뒷발을 밀어서 살짝 앞발에 체중이 있는 상태에서 무릎을 앞쪽으로 이렇게 밀면서 앉지 않고 골반을 뒤쪽으로 구부리면서 그대로 앉아줘. 몸을 너무 숙이지 않고 최대한 세운 자세 유지. 그러면 생각보다 쉽지?
음.
필라테스 선생님한테 칭찬받아보자.